안녕하세요. 봉당TV의 성창훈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구독 누른 순간 복이 들어오고 돈이 들어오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다이어트가 됩니다. 눌러주실 거죠? <laughs>
자, 오늘 시간 여러분에게 이제 가볍게 좀 여러분에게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다면, 윤택한 삶이 뭘까? 윤택한 삶. 그리고 품격 있는 그런 인생은 무엇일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요즘 뭐 상담을 하다 보면 또 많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사람들마다 내적으로 굉장히 많이 흔들려 있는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분들은 더 자기 개발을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자기 개발을 통해서 성장해가고 더 성숙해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냥 두 손 놔두고 그냥 기다리고 그냥 버티고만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가장 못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어려울 때 버티자, 버텨! 이렇게 하신 분인데 그것은 굉장히 태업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버티자 말을 참 즐겨요. 아, 이분만 잘 버티면 되겠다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버티기만 하면은 절대 성장과 그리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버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또 뛰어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러면 뛰어넘는 건 어떤 것이냐? 내가 살아나가는데 좀 더 내가 외적보다는 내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품격 있는 인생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어요. 우리 주위에 이렇게 지인들 보면은 이 폼생폼사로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폼생폼사로. 근데 폼생폼사로 사신 분들이 대부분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끈기가 좀 있어요, 없어요? 끈기가 없이 그냥 파색처럼 많이 많이 들어요. 그냥 그 자리에서 뭐 나름대로 유연성을 가지고 합니다만 결국 그것이 굉장히 많아지고 그런 것 쪽에만 집중하다 보면 가장 어떤 마음이 드냐면요, 공허함이 많이 들어요. 폼생폼사로 사면은 막 재밌고 즐거울 것 같잖아요. 근데 가만히 그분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면은 어떤 거냐면 공허함을 더 많이 느끼고요, 오히려 우울증을 더 느낀다는 거죠. 그런데 조용히 가신 분들이 있어요. 아주 그냥 저 사람이 그냥 뭘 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꾸준히 가신 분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오히려 우울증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게 앞으로 갈 거냐? 품격 있는 인생을 가야 되는데 그 품격 있는 인생은 뭐냐면 시간이 갈수록 그분의 진정성과 그분의 가치가 발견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계신 분들은 다들 그러한 내면의 가치와 그리고 그런 진정성을 다 갖고 있어요. 이쪽에 계신 분은 어떻습니까? 이쪽에 계신 분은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 네. 아주 그냥 팔색들을 다 모였는데, 네, 좋습니다. 어쨌거나 <laughs> 중요한 것은 품격 있는 인생은 길고 오래 갑니다. 우리가 이런 말을 해요. 아, 인생은 굵고 짧게 살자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인생을 가늘고 길게 가자. 길게. 우리가 진짜 우정은 뭐냐면요, 짧고 굵게 팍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인간관계선을 그대로 존중하면서 오래 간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는 지인들한테 들었습니다. 너무 애절할 정도로 친하지 마라 이거죠. 막 많은 것을 쏟아가지고 그 사람에게 정을 쏟고 혼을 쏟아붓잖아요. 근데 그게 오래 가면 좋은데 미안하지만 오래 가지 못합니다. 전기불처럼 팍 튀잖아요. 그땐 좋은데 만약에 관계가 소원해지면 아주 이별도 그냥 처참한 이별이 되더라고요. 그런 인생은 여러분들은 원하지 않으실 거고, 또 그런 인생은 정말 많은 우울증과 고단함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품격 있는 인생을 가져야 되는데, 그 인생의 의미는 뭐냐면 진정성과 뭐라고요? 가치를 놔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진정성은 뭐냐? 마음에서 우러나온 거잖아요. 가장 품격 있는 인생은 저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희생이 좀 필요합니다. 어떤 게 필요하다고요? 절대적인 희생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여기 계신 분 중에도 그런 분이 계십니다만, 누가 말하든 하지 않든 간에 자기 일에 충실하면서 오늘 또 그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을 하는 분이 계세요. 또 말하면 상당히 또 그분이 오히려 이런 말 좀 하지 마세요 그럴까 봐 말씀 안 드리는데, 그래서 희생 안에는 절대적인 희생이 필요한데 그것을 수행을 잘하면요, 폼이 납니다. 외적인 면이 아니라 내적으로 폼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관계가 정말 잘 된 사람들은 외적으로 이렇게 되는 사람이 아니라 내적으로 쭉 가신 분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절대적인 헌신이라는 거죠. 여기서 왜 절대적으로 말씀드리냐면, 헌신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헌신은 뭐냐면 대가를 바라는 헌신은 절대 패망입니다. 그냥 그걸 기대하지 말고 그냥 뭐라고요? 절대적인 헌신을 하게 되면 사람이 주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상금이 내려오고 또 우주에서 그런 기운이 와가지고 잘 되는 운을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절대적 헌신은 정말 헛되고 헛된 것이 아니라 진정한 가치를 난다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치를 보여주는 거죠. 두 번째. 한번 따라서 볼까요? 절대적인 나눔.
네. 제가 뭐 입에서 나온 소리가 굉장히 그런 게 많잖아요. 이 나눠준다는 것처럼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지면 갈수록 욕망이 생기고요. 또 얻으면 얻을수록 굉장히 공허함이 생깁니다. 계속 욕망이 생기는 거죠. 그런 것도 패망이기 때문에 여러분 나눠주세요. 인생은 제가 뺄셈이라고 늘 말합니다만 나눠주면요 정말 행복합니다. 가지고 있는 짐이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동할 때마다 편합니다. 그리고 생각이 많아진 게 아니라 생각이 단순해져요. 여러분 생각이 많은 사람이 오래 살까요? 생각이 단순한 사람이 오래 살까요? 암 환자들은 생각이 많습니다. 생각이 잡동사니 많아가지고 아무 때나 오는 것처럼 제가 발견하고, 아무튼 생각을 빼내야 돼요. 생각이 잡동사니, 생각이 이런 쓰레기를 내 몸에 쌓아두면 적이 됩니다. 적. 이 적이란 게 뭐냐면 굳어진다는 뜻이거든요. 좀 유식하게 말하면 사기라는 건데 이 몸에 냉기가 생기게 되면 굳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면역 시스템이 약해져서 코로나든지 오미크론에 잘 굳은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내 몸을 싹 비워주는, 그리고 비워야 되는 나눔의 법칙을 한번 해보시면 좋아요. 오늘 김창준 가수께서 <laughs> 제가 이런 말 하려 했는데 해야 되겠네. 택시를 <laughs> 가져왔는데 무슨 보따리를 엄청나게 가져왔는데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쌀 가마를 다 챙겼는데 너무 보따리를 많이 가지고 나머지 쌀을 정녕 못 가져왔어. 들거리에다가. 그 쌀가마는 누군가는 가져갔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라 여기 와가지고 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일용할 양식을 바리바리 싸갖고 왔는데 이것은 정말 의식이 아니라 그동안 해주고 싶은 또 해야 되는 그런 아주 그냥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내내 계시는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사해가지고 사진을 찍어드렸는데 옷을 몇 번 갈아입었냐? 옷을 8번 그래, 8번. 야, 나는 그냥 가볍게 그냥 사진을 좀 찍어주려고 생각했는데 옷을 몇 벌 가져온 줄 알아요? 옷을 12벌 가져왔는데 8벌이면 다 된 줄 알았더니 나머지 본인이 미안해서 그런가 총장님 4벌 다 남았, 4벌 다 <laughs> 남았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즐거움으로 일을 했습니다. 나눔을 실천하신 분에게는 자기도 모르게 나누고자 욕망이, 이 desire가 생겨요. 그래서 오늘 내내 같이 했는데 너무 흐뭇하고요. 제가 이분에게 뭘 더 해줘야 될까? 이분에게 더 멋진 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쨌거나 우리 민창준 가수님은 이틀 동안 엄청난 코스트를 쓴 거죠.
감히 일반 택시기사는 그런 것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하루 하면 인건비가 얼마고 또 이렇게 여기 오는데 또 뭐 연료비 뭐 이렇게 바리바리 싸운 이런 음식들을 하며 이런 것들 계산하면 돈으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게 뭐냐면 나눔의 법칙이에요. 내가 어차피 올라갈 거 여기 있는 계신 분들에게 많은 것을 즐거움을 줘야겠다. 그 나를 통해서 많은 분에게 동기를 주겠다는 이 나눔의 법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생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분명히 강의를 듣게 되면 동기부여는 물론이고 또 다른 희망, 또 다른 꿈, 또 다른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가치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눔의 법칙이 정말 해봐야 되겠어요? 더 해봐야 되겠어요? 더 해봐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배려하는 그런 마인드를 갖게 되면 정말 품격 있는 인생을 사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오직 돈을 벌기 산다면은 돈의 노예가 돼가지고 아마 그분은 더 패망할 수가 있습니다. 무조건 더 배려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앉아서나 저분에게 어떤 걸 더 양보하고 어떤 것을 내가 나눠줘야 되고 어떻게 더 그분을 챙겨줘야 할까 하는 그 간절한 배려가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그리고 또 다른 희망의 플랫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봉당 가족 여러분 잘하고 있는데 더 함께 잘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아마 정부 방역 지침이 잘 풀려가지고 분명히 많은 사람이 모이게 될 때는 우리는 더욱더 부흥 이상을 뛰어넘을 수가 있습니다. 부흥 이상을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 자, 우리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까? 더 해봐야 되겠습니까? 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카톡방 볼 때마다 이렇게 자긍심을 가질 수가 없어요. 우리 봉숭아학당처럼 문화 창조하는 그런 개개인의 이런 내적인 성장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가족 여러분들은 외면보다는 내적인 성장, 내면의 성장을 꾀하면서 우리와 같이 한번 축제장을 펼칠 수 있는, 그리고 요번에 잘 풀리면 야외도 또 상반기 때 다 모여서 야외를 통해서 정말 축제장을 즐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법칙을 함께 하면서 우리 한번 승리의 깃발을 꽂을 수 있는, 함께 승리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같이 만들어간다면 이거야말로 품격 있는 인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하면 되겠습니까? 아니면 대면하겠습니까? 하면 됩니다. 하면 됩니다. 저는 하면 된단 말을 늘 하는데 정말 하나씩 돼버립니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하면 된다라고 세 번 정도 외쳐도 굉장한 에너지가 올라옵니다. 행복 에너지, 열정 에너지, 꿈의 에너지, 희망 에너지 올라와서 나도 잘 되고 그도 잘 되고 우리 학교에 잘 되는 그런 역사가 있을 거라 보고 오늘 이 시간에 짤막한 미특강을 마치겠습니다. 아하, 좋습니다. 아하, 자.